오늘은 부처님과 제자 푸오르나가 주고받는 문답을 소개합니다.
부처님이시여, 만일 이 세상 모든 것이 모두 여래장이어서 맑고 깨끗하고 본래 그런 것이라면 어찌하여 산과 물과 땅과 하염 있는 모양들이 생기어서 차례로 변천하여 마치였다 다시 비롯합니까?
허망하고 시끄러운 것이 서로 의지하여 피로함이 생기고 피로함이 오래 계속되어 티끌이 생기어서 모양이 흐리터분하게 되었나니 이러하여 번뇌망상이 일어난 것이다. 일어나서는 세계가 되고 고요하여서는 허공이 되었다. 허공은 같은 것이요 세계는 다른 것이니 저 같음도 없고 다름도 없는 것이 하염 있는 법이니라. 각에 밝은 것 허공에 어두운 것이 번갈아 바뀌어 흔들림으로 풍륜이 있어 세계를 받들었다. 허공으로 인하여 흔들림이 생기고 밝은 것을 굳혀 막힘이 되나니 금이란 것은 밝은 각이 굳어진 것이므로 금륜이 있어 땅을 받쳤다. 각을 굳혀 금이 되고 밝은 것으로 흔들어 바람이 생긴 뒤에 바람과 금이 서로 갈림으로 불이 생기어 변화하는 성품이 되었다. 밝은 금이 축축함을 내고 불은 위로 오름으로 수륜이 있어 시방세계를 싸고 있다. 불은 올라가고 물은 내려가서 번갈아 발동하여 굳어짐으로 젖은 편으로 바다가 되고 마른 편으로는 육지와 섬이 되었다. 물의 힘이 불보다 작으면 엉키어 높은 산이 되고 흙의 힘이 물보다 작으면 빼어나 물과 나무가 되었다. 푸르나야 허망한 것들이 서로 얽히어 생겨나고는 번갈아 서로 씨가 되나니 이런 인연으로 세계가 계속되는 것이다. 마치 미혹한 사람이 어떤 동네에서 남쪽을 잘못 알아 북인 줄 생각한다면 이 사람의 미혹은 아득함으로 인하여 생겼느냐, 깨달음으로 생겼느냐?
이 사람의 미혹은 아득함을 인한 것도 깨달음을 인한 것도 아닙니다. 그 미혹은 본래 근본이 없는 것이므로 아득함을 인하였다고 할 수도 없고 깨달은 데서는 미혹이 생기는 것이 아니므로 깨달음으로 인하였다 할 수도 없나이다.
저 미혹한 사람이 만일 깨달은 사람의 가르침을 받고 미혹한 줄 알았다면 이 사람은 동네에서 다시 미혹하겠느냐?
그럴 이치는 없나이다.
여래도 그러하다. 미혹한 것은 근본이 없어서 끝까지 공한 것이다. 본래 미혹하지 않았던 것이 지금 미혹한 듯하지만 미혹한 줄 깨달아 미혹이 없어지면 그 깨달은 데서는 다시 미혹이 생기지 않는다. 또 눈병 난 사람이 허공에서 헛꽃을 보다가 눈병이 나아서 헛꽃이 없어졌는데 어리석은 사람이 헛꽃 없어진 허공에서 다시 헛꽃이 생기기를 기다린다며 이는 철저하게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여래의 묘하고 밝은 각에서 언제 다시 산과 물과 땅이 생기느냐고 물을 것이다. 그러나 광석에 섞였던 금이 한번 순금이 되면 다시는 광석에 썩이지 않는 것이요, 나무가 타서 재가 되면 다시는 나무가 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이다. 푸르나야 또 네가 묵기를 지대, 화대, 수대, 풍대와 허공은 성품이 원융하여 법계에 가득하였다면 그것들의 성질이 다른데 어떻게 서로 용납하느냐고 할 것이다. 그러나 마치 허공의 자체는 여러 가지 모양이 아니지만은 저 여러 가지 모양이 일어나는 것을 거절하지 않는 것이다. 허공은 해가 비치면 밝고 구름이 끼면 어둡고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날이 개면 맑은 것이다. 참되고 묘한 각도 그와 같아서 내가 허공으로 발명하면 허공으로 나타나고 지대, 수대, 화대, 풍대로 제각기 발명하면 제각기 나타나고 한꺼번에 발명하면 한꺼번에 나타나는 것이다. 어떤 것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것인가? 어떤 강물에 그림자가 비친 것을 두 사람이 함께 보다가 한 사람은 동쪽으로 가고 한 사람은 서쪽으로 가면 물속에 비치었던 애 그림자도 그 사람을 따라한 그림자는 동쪽으로 가고 하나는 서쪽으로 가는 것이다. 푸르나여, 내가 색과 공으로 여래장을 당기거나 놓으려고 하면 여래장은 따라서 색도 되고 공도 되어 법계에 가득하고 그 가운데서 바람은 흔들리고 허공은 고요하고 해는 밝고 구름은 어둡다. 중생들이 아득하고 갑갑하여 각을 등지고 번뇌에 합하기 때문에 번뇌 망상이 생기어서 여러 가지 현상이 있게 되거니와 나는 묘하고 항상한 여래장에 합함으로 다만 묘한 각에 밝은 것뿐이어서 하나가 여럿이 되고 여럿이 하나가 되며 작은 가운데 큰 것을 나타내고 큰 가운데 작은 것을 나타내며 도장에서 움직이지 않고 시방 두루 세계에 퍼지며 한 몸속에 넓은 허공을 포함하고 한 털 끝에 많은 세계를 용납하며 티끌 속에 앉아서 큰 법의 바퀴를 굴리나니 이것은 번뇌를 없애고 각에 합하기 때문에 진여의 묘한 각의 성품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여래장은 마음도 아니며 공도 아니며 지대, 수대, 화대, 풍대도 아니요 눈, 코, 귀, 혀, 몸, 뜻도 아니며 빛, 소리, 냄새, 맛, 다음도 아니요 무병도 아니요 행, 명, 생 따위도 아니요 고, 집, 멸도도 아니며 여섯 가지 바라밀다도 아니며 또 동시에 이런 것이기도 하는 것이다.
부처님이시여, 모든 중생은 무슨 까닭으로 허망한 생각이 생기어서 자기의 밝고 묘한 성품을 가리고 나고 죽는 데서 헤매게 되었나이까.
푸르나여, 슈라바스티 성에 있는 야즈냐다타가 어느 날 아침에 거울 보다가 거울 속에 있는 사람은 얼굴이 얌전한데 자기 머리에는 눈도 코도 보이지 아니하여 도깨비가 되었다고 하고 미쳐서 달아났다 하니 이것은 그 사람의 마음이 미친 까닭이다. 묘한 각은 본래 뚜렷하고 밝지만은 까닭 없이 허망한 생각이 서로서로 인연이 되어 미혹에 미혹을 거듭하여 끝없는 세월을 지내왔으므로 부처님의 변제로도 그 원인을 따질 수가 없는 것이다. 마치 야즈나타의 마음이 미쳐서 자기의 머리가 무섭다고 달아났던 것과 같다. 미친 증세만 없어지면 머리가 딴 데서 생길 것도 아니다. 설사 미친 증세가 없어지지 않더라도 머리야 어찌 없어지겠는가? 푸르나야 허망한 성품이란 본래 이런 것이니 무슨 까닭이 있겠느냐. 마음속에 미친 증세가 없어만 지면 곧 보디의 깨끗한 마음이라 본래부터 법계에 가득하여 딴 데서 얻을 것도 아니며 애써 닦아서 비로소 증득할 것도 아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자기의 옷 속에 여의주를 차고도 알지 못하여 여러 곳으로 다니면서 옷과 밥을 구걸한 것 같아서 아무리 빈궁하더라도 여의주는 없어지지 않았으니 만일 지혜 있는 사람이 여의주를 가르쳐주면 이 사람의 소원은 뜻대로 되어 큰 부자가 되리니 그때에는 그 훌륭한 여의주가 딴 데서 생긴 것이 아닌 줄을 알 것이다.
윤회의 근본은 어떻게 끊으며 윤회에는 몇 가지 성품이 있나이까?
착한 자여, 모든 중생들이 끝없는 옛적부터 애정과 탐욕이 있으므로 윤회하는 것이다. 저들은 모두 애정과 음욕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은 것이므로 바퀴 도는 데는 애욕이 근본이 된다. 모든 욕심이 애정을 도와서 나고 죽는 일이 계속되게 하나니 욕심은 애정으로 생기고 생명은 욕심에서 오는 것이다. 중생이 생명을 사랑함은 욕심이 근본이 되나니 애욕이 원인이 되어 목숨을 사랑하는 결과를 내는 것이다. 경계가 내 마음에 맞으면 탐욕이 생기고 마음에 거슬리면 미운 생각이 생기어 여러 가지 업을 지음으로 또 지옥과 아귀가 생기는 것이다. 욕심이 나쁜 줄 알고 업으로 태어나게 되는 갈래를 싫어하며 나쁜 짓을 버리고 착한 일을 좋아함으로 천상과 인간이 되는 것이다. 모든 애정이 나쁜 줄 알아서 애정을 버리고 고통도 즐거움도 아닌 것을 좋아하는데 이것은 도로 애정의 근본을 도와주는 것이어서 끝이 있는 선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들은 모두 윤회하는 것이므로 성인의 도를 이루지 못한다. 그러므로 나고 죽는 데를 벗어나서 바퀴 도는 데를 벗어나서 윤회를 면하려면 탐욕을 끊고 애정을 없애야 한다.
착한 이여, 보살들이 변화하여 세상에 나는 것은 애욕을 근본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자비로서 중생들로 하여금 애욕을 버리게 하려고 탐욕을 빌려서 일부러 나고 죽는데 들어가는 것이다.